기억할 수 있는 여지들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더 기억을 못한다는 거죠. 아, 이 부분은 이 디지털 교과서를 저도 봤거든요, 한번. 그러니까 에듀테크를 제가 코엑스에 가서 항상 찾아봐요. 분기별로 이게 하거든요, 에듀테크를. 봤는데 엄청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건 없어요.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요. 물론 일선에 있는 선생님들 더 정확하게 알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님도 그렇고 그렇게 저하고 수업하는 아이들한테 물어봐도 그거에 대해서 딱히 막 어, 정말 짱이에요. 막 학교 가고 싶어질 정도로 막 아이들이 빨리 학교 가서 디지털 교과서 보고 싶어하는 애 없거든요, 진짜로요. <laughs> 근데 없는데, 어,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면 어쩌면 역으로 우리나라가 이 정도까지 가게 되면 학교에서도 그렇고 다시 옛날에 했던 방식들을 많이 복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다. 알림장이라든가 뭐 이게 왜냐면 독해력이나 문해력이 또 많이 낮아지고 그래서 카톡도 안 읽고 막 귀찮아한다잖아요. 다시 알림장이 부활하고 가정통신문이 부활을 하고 오히려 인쇄된 책들에 대해서 오히려 다시 그거를 보급을 하고 부활을 하겠다? 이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디지털 교과서에 제가 정말 가장 큰 문제점 뭐냐면요. 아, 제가 저는 책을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조그만 수첩입니다만 이런 flag를 기록하는 거거든요. 인간의 눈이라는 거는 굉장히 디테일한 거에 예민해요. 오히려 이게 수첩이라는 것보다는 어, 수첩인데 좀 까졌네? 수첩인데 뭔가를 흘려갖고 여기 얼룩이 졌네? 이런 디테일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내 교과서도 그래요. 교과서들이 수십 권이 쌓여 있어도 아날로그 교과서는요, 어떤 아이들은 무조건 자기 책은 다 찾아요. 왜냐면 그 책에 생채기를 붙여놨거든요. 누구는 거기에 낙서를 해놓거나 누구는 거기를 하도 종이접기를 많이 하고 누구는 막 접어놔가지고 막 책마다 부피가 달라요. 근데 디지털 교과서는 문제는 그런 생채기를 기록을 할 수가 없어요. 생채기 기록이 왜 중요하냐? 기억력과 연관이 있거든요. 뇌는 이 위치세포나 어떤 격자세포를 통해서 모든 위치 정보가 중요하거든요. 자기가 어디에 있고 위치가 뭐, 어디에 뭐가 기록된지 기억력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문제는 디지털 교과서에는 디지털 세계에서는 그 어디에도 생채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액정을 깨뜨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뭐 자기 태블릿에 뭐 흠집을 낼 거예요? 그것도 의미가 없잖아요. 어떤 자기가 좋아하던 컨텐츠라든가 자기가 좋아하는 페이지에 뭔가 어떠한 디테일한 밑줄을 그어야 되는데 디지털 교과서를 보면요, 그것도 형광펜 기능이라든가 뭔가 마킹이라든가 하는데 그 마킹의 그런 색연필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거에 대한 해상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마킹으로 그걸로 아무리 내가 동글뱅이를 그리고 동그랗게 그리고 그림을 그리던 간에 이러한 고해상도의 그런 실수를 기억할 수가 있느냐. 어떠한 이런 물에 젖은 것과 이런 낡은 이런 뭔가 귀퉁이에 있는 이런 낡은 글씨들까지 기록할 수 있느냐? 아니거든요. 이건 아마 태블릿에 써본 친구들은 다 알 거예요. 써본 부모님들은 다 알 거예요. 내가 아무리 피디에프에 annotation이라고 하죠. annotating을 많이 한다 해도 이 아날로그에 대한 그 디테일하는 건 절대 못 따라가거든요. 그리고 이런 부피감이라든가 어떤 무게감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동일하다 보니까 정보에 대한 이 무게감도 전혀 차이가 없으니까 뇌가 구별을 못해요.
뭐 말했대로 제 책과 뭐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책 두께 이만하죠. 오백 쪽, 육백 쪽이죠. 그럼 당연히 이 책이 더 무거우니까 사람들은 이 책이 더 무거우니까 나 이 책을 좀 더 진지하게 읽어봐야지 이 생각을 하는데, 디지털 교과서는 모든 교과서의 무게가 똑같아요. 이 무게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똑같으니까 정보를 내가 기억할 수 있는 요소들이 다 줄어들어요. 다 없어져요. 생채기도 못해, 무게도 똑같아, 그리고 해상도가 떨어져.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기억할 수 있는 여지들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더 기억을 못한다는 거죠. 뭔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암기가 좋다고 하는 게, 그 사람이 정말 암기가 좋다고 하는 게, 아, 저 사람은 저 글을 읽고 빠르게 자기 걸로 만드는구나, 자기가 하는데, 의외로 사람은 암기 이외의 그 너머의 버전들을 많이 봐요. 우리 대화도 그렇잖아요. 대화도 할 때 뭐라 그래요? 그 말투 정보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이 사람의 제스처라든가 그 사람의 표정이라든가 눈빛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대화에 싹 몰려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고 하는 일이 그거잖아요. 교과서도 마찬가지다, 여러분들. 교과서도 일단 만나서 얘기해. 그게 가능해야 되는데 디지털 교과서는 만나서 얘기해. 그런 게 안 돼요. 추가적인 정보들이, 단서들이 없어요. 깨끗한 화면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기억을 하려면 원래는 아까 말했듯이 그런 요소들이 곳곳에 배치가 돼 있어야 돼요. 이거는 내가 저번에 실수해서 접은 자국, 낙서한 자국들이 그 자국을 기점으로 내가 그 정보를 기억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기억을 순수하게 텍스트하고 그런 영상만 기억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견딜 학생이 얼마나 될까 그 생각을 해요. 그거를 정말 기억하였을 때 많지 않을걸요, 정말로. 어른들도 그렇게 기억하라고 하면 절대 못해요. 어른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다 종이로 인쇄해서 종이에다가 중요한 건 종이에 인쇄해서 종이에 줄친 거를 기억하지, 화면에 있는 거를 기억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람들이 막 너는 그러면 원시인처럼 살겠네가 아닌데, 저는 잠시 멈추자고 평형을 찾자는 거지. 전 지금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에이닷, 미드저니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 때 아이들한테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말아라? 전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정말로 뭐 했던 것들을 썼던 글들이 일 분 만에 나오는 시대거든요. 근데 에이아이를 한번 집중적으로 처음에 겉모습만으로 봤을 때는 아, 에이아이가 대단하다, 이야 이거는 위험하다 하겠는데, 아마 아실 거예요. 에이아이를 정말로 계속 써보신 분들은 아직은 한계가 있구나. 그 한계가 뭐냐면요, 누구라도 들어봤을 법한 뻔할 뻔짜 아이디어, 뻔할 뻔한 내용밖에 아직은 내뱉지 못해요. 에이아이로 생성된 콘텐츠가 한때는 뭐 그걸로 막 조회수가 백만, 이백만 찍었다지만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그 조회수는 어마어마하게 낮고 오히려 이제 유튜브에서도 거른다고 해요. 심지어 인터넷에서도 그런 에이아이의 정크 인포메이션이라고 했는데 그런 정크 컨텐츠들, 인포메이션들은 다 이제는 거르는 게 더 오히려 큰 문제라고 할 정도로. 왜냐면 에이아이로 생성된 일들은 전 세계 사람들이 누구나 할 만한 말들밖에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때 우리들이 더 중요해지는 건 무엇이냐? 원 경험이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한테 이런 걸 얘기해 볼게요.
평택 고덕에서 어, 숙식 노가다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하면 에이아이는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뭐 안전 문제라든가 아니면 거기 사람들과의 문제라든가 뭐 급여 문제, 흔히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문제밖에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저는 거기서 직접 일해봤어요. 거기서 배관을 타고 올라가고 보고 사고 사례도 들어보고 실제로 다친 사람도 봤어요. 저는 거기서 대해서 저만의 원경험을 갖고 있거든요. 디테일한 경험들. 그거는 에이아이도 절대로 얘기해 줄 수 없는 경험들을 저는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대체할 수 없어요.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그렇고 성인들한테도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에이아이가 당신이 갖고 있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 원경험까지는 해주지 못한 거죠. 물론 이런 경우는 있을 거예요. 아이들 교육하면서 숙제를 대신해준다. 이건 아마 선생님들이 좀 골치 아파질 거예요. 왜냐면 딱 봐도 뻔하거든요. 딱 봐도 이건 에이아이가 시킨 거거든요. 막 뭐 했습니다. 딱 보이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아마 숙제를 낼 때는 앞으로는 어떻게 내야 되냐면 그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원 경험에 대한 데이터가 구체적인 데이터를 넣어야 된다. 아이들한테 이런 단서를 달 거예요. 어, 아이들은 오히려 그런 자신의 원 경험을 가지고 남들은 못한 자기가 뭐 실험을 해서 뭐 실수했다거나 그런 경험들이 오히려 더 귀중해질 거라는 거죠. 저는 오히려 그런 미래를 생각해보면 이렇게 편집해주는 아이, 그 에이아이는 따로 있으니까 훨씬 편해지겠다. 대신에 정말로 자기가 정말 나밖에 할 수 없는 그 경험에 대한 가치는 훨씬 올라가겠구나. 그리고 선생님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그러한 경험을 나만의 것으로 기록해 놓는 작업이라든가 그런 행위에 대해서 훨씬 더 교육을 많이 해야겠다. 저는 오히려 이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미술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근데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미술이라는 경험은 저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요, 구 년 동안은 그런 미술학원에서 부원장을 하면서 하고 있고, 일 년 동안은 또 숙식 노가다를 하면서 막일을 하면서 돈을 모으고, 지금은 제가 서울의 강서구와 망원동 쪽에 두 책방을 빌려서 제 일 일 클래스를 하고 있는데, 어떤 클래스를 하고 있냐면요, 미술이 저는 항상 고민이 있었어요. 뭐냐면 학원 하면서 수학, 영어, 논술에 비하면 미술이라는 과목은 항상 뒤처지는, 정말 시간 될 때만 하는, 아니면 추상적인, 아, 우리의 감수성을 좀 높이려고 그럴 때 갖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미술을 아이들하고 만들기를 한번 가르치면서 미술이야말로 기억력과 그리고 학습에 대한 이해력을 밀도 있게 높여주는데 정말로 중요한 도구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제 퇴사를 하고 나서 지금 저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책을 읽고 나면 예전에는 우리가 그냥 필기를 했다면 저는 그 필기한 걸 형태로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또는 그거에 대한 조형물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나중에 여기 인스타로 제가 소개시켜드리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예를 들어서 지리를 공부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지리 교과서에서 나왔던 거대한 그런 책에서 있는 조그만 교과서 지도가 있다면 저는 이걸 어떻게 했냐면요, 거대한 지도로 다 커팅, 레이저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한 공간에 그 지도를 밟고 다니게 했어요. 여기가 유럽이고 여기가 뭐 마게도니아고 여기가 뭐 그런 지도를 밟게 하면서 공간감을 넓혀줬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나중에는요, 야, 마케도니아 어디야? 바로 알아요. 옛날에는 그 조그만 지도를 했을 때 아이들이 그 지도를 아예 지리를 몰랐거든요. 근데 저는 거대한 지도도 하니까 아이들이 그 지형을 자기가 몸을 움직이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배가 어디 난파됐냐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요, 난파된 지점이 어느 섬인지까지 확실히 빠르게 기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술이라는 게 기억력을 훨씬 더 보강시켰으면 보강시켜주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단순히 그냥 뭐 채색을 해서 감수성을 높여준다 이런 추상적인 게 아니라 학습에 있어서 만들기라든가 이런 마찰력 행위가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서 퇴사를 했고, 지금 그거에 대한 컨텐츠들을 계속 저만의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과 더 소개시켜드릴 기회가 있으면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또 브런치에는 저의 또 교육 철학을 담은 이야기들이 계속 돼 있고요. 이 채널 시청해주시면서 어, 여러분들도 오늘 이 순간 아, 스마트폰에 대한 고민들을 조금 더 덜어보고 마찰력과 아날로그가 어떤 이점이 있는지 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예, 정말로 감사합니다.